안녕하세요, 초사이온입니다. 오늘은 정글을 배정받았어요. 사이온으로 정글을 간다는 게 굉장히 조커픽이라고 보일 수도 있는데 전 요새 그렇게 느끼지 않아요. 사이온은 오히려 top보단 정글 챔프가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마 이후에는 사이온 정글이 굉장히 흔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글챔이 어울린다라는 거에 가장 기본적인 사항이 바로 빠른 jungling과 피관리일 텐데, 사이온은 나름 준수한 jungling 속도를 가지고 있고 피관리에 있어서는 그 어떤 챔피언보다도 월등하게 잘 돼요. 피관리가 너무나도 월등하게 잘 되다 보니 초반에 포션을 살 필요가 없고 그 돈으로 핑와를 하나 더 사줌으로써 초반 시야 장악에 있어 상대 정글보다 좋아요. 그리고 모르가나처럼 굉장히 낮은 난이도를 자랑하기도 하죠. 일단 leash를 받고 선 블루를 시작하는데 이때 일 렙 스킬은 W를 찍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W passive가 쌓이기도 하고 W는 체력 퍼뎀이라 딜도 많이 들어가요. 이 렙 땐 Q를 찍고 두꺼비를 먹어줍니다. 스마는 항상 두꺼비에 써주세요. 그 다음은 늑대를 먹는데 이때 작은 늑대를 평타로 한 대씩 치고 Q를 풀 차징 해주며 W를 켜줘요. 이렇게 하면 작은 늑대는 자연스레 죽기에 시간을 단축하실 수 있어요. 삼 렙이 되면 E를 찍어도 되지만 저는 Q를 하나 더 찍어서 jungling 속도에 힘을 가했어요. 이렇게 다섯 캠을 포션 하나 없이 피관리가 잘 된 채로 삼 분 오 초에 마무리를 지을 수 있죠. 그런데 킨드가 미드에 보이는데 아래쪽에서 오네요. 이러면 윗 바위게를 자연스레 먹어줄 수 있어요.
네.
그런데 윗 바위게에 표식이 떠서 그런지 바로 킨드가 윗무빙을 치네요. 빨리 먹고 빼줍니다. 참 이상한 게 킨드가 윗바위게가 먹힌 걸 알았는지 다시 아랫무빙을 치죠. 킨드가 현재 씨에스가 열일곱 개인데 한 캠프당 네 개씩 올라가니 약 네 개의 정글 캠프를 먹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미드를 올 때 아래 동선으로 왔으니까 두 가지의 동선을 생각해냈죠. 첫째는 아래 세 캠프를 다 먹고 바위게를 먹었다. 둘째는 선 블루로 역법을 한 후 아래 바위게를 먹었다. 그런데 희한하게 킨드는 다시 아래 동선을 택해요. 이상하죠? 분명 아래 캠프로 시작을 했다면 이쪽 윗동선을 타야 할 텐데. 그래서 이 렌즈로 위 캠프를 확인해봤죠. 아, 킨드는 역법을 했구나. 그래서 킨드가 아래쪽 정글 캠프에 있다라는 걸 bottom에게 핑으로 알려줄 수 있었어요. 전 그 다음에 할 게 없으니 돌거북 캠프를 먹어줬어요. 이제 여기서 해야 할 건 집 타이밍을 잡거나 top을 찌르는 것밖에 없는데 일단 부시에 와드가 없는 걸 확인했어요. 상대 아트록스의 스펠 여부를 일단 몰라요. 하지만 아트록스는 챔프 성격상 공격적이기 때문에 앞 대시를 쓴다면 바로 찌를 거예요. 앞 대시를 썼네요. 이건 가져야 돼요. 어때요? 정말 쉽죠? 라인을 밀고 피오라의 집 타이밍을 잡아줘요. 맵을 보면 우리 팀 쪽 두꺼비도 젠이 되었기에 상대 두꺼비도 젠이 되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카정 치는 데에는 이유가 있어야 하는데 그건 top과 미드에 주도권이 있을 때예요. 그렇기에 이렇게 자신있게 카정을 친 거죠. 그런데 이때 하필 미드가 갱을 당했고 이렇게 이 대이 싸움에서 신지드가 죽어버렸어요.
아이고, 이 새끼야.
이때 피오라가 온다고 하네요. 일단 붙어줘 봅니다. 아이고, 근데 쓰레쉬까지 와버렸네요.
아이고, 좆됐다 이거.
그래도 사일러스라도 데려가서 다행이에요. 첫 템은 발걸음 분쇄기의 하이템인 강철 채찍을 사주고 다시 아래 캠프를 돌아주면 돼요. 그런데 이때 bottom에서 킬을 땄죠. 이러면 아래쪽 바위게는 제가 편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 이때 bottom에서 쓰레쉬를 잡으려는 무빙을 보이는데 쓰레쉬가 저렇게 이유 없이 나댈 이유가 없단 말이죠. 갱이 왔다는 소리예요. 저도 붙어줄 준비를 해야 돼요. 역시 상대 원딜과 정글이 왔네요. 이건 가져야 돼요.
아, 야. 궁만 맞췄어도 쉽게 이기는 싸움이었겠지만 그래도 킨드를 닦고 bottom에서 삼 대 삼 러브샷을 했기에 다행이에요. 다시 정글 캠프를 먹으며 성장에 힘을 가해요. 블루랑 두꺼비를 먹을 땐 이런 식으로 같이 데려와서 먹어주면 훨씬 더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현재 시간 팔 분인데 레벨이 칠 렙, 킨드와는 씨에스가 대략 열다섯 개 차이예요. 이 정도면 사이온 정글 나쁘지 않죠. 마저 jungling을 해줍니다. 아까 저렙 구간에 top을 키워놨더니 저렇게 솔kill까지 내버리네요. 하지만 이때 전령을 먹으면 안 돼요. 피오라는 집 타이밍을 잡아야 되고 신지드 역시 집 타이밍을 잡아야 하기에 이럴 때는 그냥 jungling을 하며 성장을 해주면 돼요. 그런데 킨드가 이런 집 타이밍을 기회로 삼아 스키바론을 먹으려 하는 게 보였어요. 우리 팀원이 가까워지길 기다리며 덮쳐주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윗 오브젝트 싸움은 승리로 거뒀으니 이번엔 용쪽에서의 싸움을 기다리면 돼요. 그런데 bottom에서 또 싸움을 이겼죠. 확실하게 미드와 bottom에 주도권이 있을 땐 용을 먹어주는 타이밍을 잡아주면 돼요. 신지드가 top으로 가자는 무빙을 보여요. 피오라도 곧 올 거예요. 아트록스를 잡으러 이건 가져야 돼요.
그런데 피오라가 오길 조금 더 기다릴 거 그랬나봐요. 일 대일 교환을 해버렸어요. 곧 레드가 젠이 돼요. 그런데 사이온이 피가 많이 없어요. 이것을 아까 킨드도 봤기 때문에 카정을 들어올 확률이 있어요. 이땐 레드부터가 아니라 칼날부리를 먹으며 체력을 채워주고 빼주면 돼요. 저런 레드 버프 하나에 목숨을 걸지 말고 저럴 땐 그냥 넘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다시 아래 캠프를 먹으며 성장합니다. 할 게 없으면 집 타이밍을 잡아요. 두 번째 템은 쿨감신과 티아멧을 삽니다. 그런데 top에서 뭔가 교전이 일어나려고 하네요.
아, 야, 너무 던진다, 너.
피오라가 잡혔지만 우리 bottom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건 가져야 돼요. 이렇게 정글은 맵을 잘 보면서 우리 팀의 위치, 그리고 내가 만약 상대 정글이라면 어떤 식으로 행동하고 싶을지만 생각을 잘 해주면 돼요. 교전에서 큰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새끼 바론을 챙겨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용싸움이 벌어지려 하죠. 그런데 우리 팀 위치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 이럴 땐 무리하게 들어가는 것보다 미드를 푸시해서 상대 진영을 흐트러 놓아야 돼요. 전령을 풀어줘 봅니다. 용은 좋지만 이러한 행동으로 상대의 진영을 흐트러 놨기 때문에 싸움에서 크게 이길 수 있게 되었고 큰 이득을 볼 수 있었죠. 집 타이밍을 잡기 전에 상대 정글까지 다 털어주면 최대 이득을 볼 수 있어요.
거드라가 나왔네요. 다시 위캠프부터 쭉 먹으며 성장에 힘을 가해줍니다. 그렇게 먹고 있었는데 우리 팀 미드 쪽에 상대 적들이 포위가 되었네요. 붙어줍니다. 상대팀은 더 이상 안된다고 판단했는지 그대로 서렌을 쳤네요. 전 정글을 주로 하는 라이너도 아니지만 라인의 개념만 갖고 있다면 충분히 도전해볼 수 있는 라인이 정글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사이온으로 정글을 도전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저는 초사이온인이었습니다.
나는 아직 굶주렸다. 다음은 누구냐? 비비린내가 진동하는군.